수남아, 인사드려. 이분이 이 선생님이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애가 너무 숫기가 없죠? 선생님이랑 처음 배워서 애가 겁을 먹었나 봐요. 원래 애들이 그런 거죠. 그래, 수남이라고 했지? 몇 살이니? 부모님이랑은 언제 떨어졌고? 15살이요. 저희 부모님은, 그게 수남이는 고아예요. 어, 그랬구나. 힘이 많이 들었겠네. 근데 수남아, 한번 빙 돌아보고 여기부터 저기까지 한번 걸어볼래? 예? 어, 왜요? 예, 선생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고. 근데 저기 이 선생님, 저번에 우리 애 중 하나 후원해 주신다고 하신 거 잊지 않으셨죠? <laughs> 아유, 그럼요. 전 수남이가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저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저 다리도 절고 그래서 엄마 아빠도 저 버렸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 애가 착하고 건강하면 됐지. 뭐 그런 다리면 더 좋고 말이다. 네? 더 좋다고요? 어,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튼 아저씨가 잘 보살펴 줄 테니까 넌 밥 잘 먹고 몸 튼튼하게 있기만 하면 돼. 네. 4년 후. 수남아, 잘 지내고 있었니? 아저씨, 그동안 몸 건강하셨어요? 뭐 나야 늘 그대로지. 아이고, 허리야, 다리야, 발이야, 아유. 요즘 일이 많이 바쁘신가 봐요. 아무래도 김치 공장을 하다 보니 일이 많다. 포대 무게가 만만치를 않아. 그래도 땀방울 흘리면서 하는 일이니까 아주 보람있다. 언제 저도 아저씨 공장에 놀러가도 되나요? 그럼 언제든지 와라. 내가 딸도 소개시켜주마. 둘이 좋은 친구 사이하면 되겠다. 제가 어떻게 아저씨 따님이랑 친구가 되나요? 사는 게 다른데. 그게 무슨 소리냐? 사람이 출신 따지고 그러면 못 쓴다. 난 너도 내 아들처럼 생각하고 있어. 넌 그냥 몸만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크면 돼. 정말 감사합니다, 아저씨.
3개월 후. 어, 수남아, 여기다 여기. 찾아오느라 힘들진 않았고? 아니에요, 아저씨. 여기가 아저씨 공장이에요? 어, 생각보다 크진 않지. 그래도 우리 식구 입에 풀칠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빠듯한데 저를 지금까지 후원해 주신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녀석, 내가 그런 얘기 듣자고 널 부른 줄 아냐? 그것보다 우리 가족이나 만나볼래? 이쪽이 전에 말한 내 딸이다.
안녕하세요. 이미정입니다.
아, 네, 김수남입니다. 아유, 역시 선남선녀가 만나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 이참에 이 늙은이는 빠져줄 테니까 둘이 얘기 나누고. 아저씨!
한 달 후. 어? 수남씨, 오늘도 왔어요?
아, 미정 누나, 어쩌다 보니 오늘도 왔네요.
자꾸 나오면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보육원에서는 뭐라고 안 해요. 그리고 제가 오고 싶어서 오는 거기도 하고요.
네? 왜 이렇게 먼 곳까지요?
일도 좀 배우고 싶고 아저씨 연세도 있으신데 계속 무거운 포대 나르는 게 마음이 좀 불편해서요.
김치 만드는 일 배우고 싶어요? 여기 말고 더 큰 공장에서도 일 배울 수 있을 텐데요.
아, 꼭 그런 이유만은 아니고요. 사실은 미정 누나 한 번 더 보고 싶어서요.
네? 저를요?
네, 처음 봤을 때부터 반했어요, 누나. 저는 고하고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누나가 허락해주시면 저랑 만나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저는 좋긴 한데.
좋긴 한데요?
솔직히 수남 씨가 여기 자주 오는 거 좀 말리고 싶어요.
아, 네? 저는 좋은데 자주 오는 건 말리고 싶다고요? 아, 일이 힘들어서 그렇구나. 걱정 마세요. 제가 힘이 아주 장사입니다. 누나가 걱정하실 일은 없을 거예요.
그게 걱정이라는 말이에요.
네?
아버지가 저기서 지켜보고 계시네요. 들어갈까요?
1년 후.
<laughs> 우리 수남이가 우리 집 사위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
모두 장인어른 덕분입니다. 장인어른께서 계셔서 제가 일도 배우고 미정 씨도 만날 수 있었잖아요. 장인어른은 정말 제 삶의 은인이십니다.
은인은 무슨. 그래, 결혼도 했는데 신혼여행도 다녀올 거냐?
아예, 그러실 필요 없는데. 아니야. 네, 아버지. 그렇게 할게요.
응? 진짜 다녀오려고?
네, 아버지. 한 입으로 두말하시는 건 아니시죠?
자기? 나 안 다녀와도 괜찮아.
아니야. 내가 가고 싶어서 그래. 그리고 아버지, 이왕 보내주실 거면 좀 멀리 보내주세요. 혹시 도망갈까봐 안 보내주시는 건 아니시죠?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 험하게 해.
우린 원래 말을 좀 막 해. 그죠, 아버지?
<clears throat> 그래, 다녀와라.
다음 날. 와, 수남씨, 저기 하늘 좀 봐. 진짜 맑지 않아?
자기, 왜 장인어른한테 그렇게 쏘아붙였어?
응? 자기가 보기엔 그렇게 보였어?
분위기 갑자기 험해져서 무서웠거든.
자기야, 사실 내가 마지막까지 이 결혼 고민한 거 알아?
아니, 왜?
하, 내가 자기도 이제 우리 집 식구니까 말해줄게. 우리 공장 일이 너무 힘들어.
응? 아, 일은 다 힘든 거지. 열심히 하다 보면 보상받지 않겠어?
자기야, 우리 아버지가 지금까지 어떻게 대했는진 모르지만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것만 알아도 이제 자기를 막 대할까봐 나 진짜 걱정돼.
자기야, 너무 불안해하지 마. 내가 20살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이제 결혼도 했겠다. 어른 됐잖아. 믿음직한 남편 되어볼게.
그래, 우리 신혼여행만큼은 정말 재미있게 보내자. 이렇게 놀 수 있는 것도 마지막일지 모르니까. 4일 후.
장인어른, 저 덕분에 신혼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하늘이 얼마나 좋던지.
말 다 했나? 그럼 일을 해야지.
네? 짐도 안 풀었는데요.
지금 짐 풀 시간이 어디 있어? 너네가 3일이나 자리를 비워서 지금 공장 꼬라지가 이렇게 된 거 안 보여? 저기 배추 쌓인 건 안 보이냐? 가뜩이나 허리도 약한 내가 저걸 다 들어야겠어?
네? 저 정도는 매일 번쩍번쩍 드셨잖아요.
그래서 허리가 아픈 거 아니야? 나보다야 건강하고 힘 좋은 자네가 더 잘 나를 거 아닌가? 배추 창고에 들이고 나면 고춧가루 들여올 시간 되니까 빨리 움직여.
네? 네. 6개월 후. 자기야, 수고했어. 밥은?
너무 피곤해서 밥 먹을 기력도 없다.
그럼 안 돼. 여기선 무엇보다 악착같이 밥을 먹어야 돼.
그렇게 얘기하는 자기도 아주 살이 쭉 빠졌는데?
엄마 돌보다 보니 그렇지 뭐.
아니, 그럼 장모님도 원래 자기가 다 돌보는 거야?
응, 몰랐어? 세상에, 그것도 얘기 안 해줬나 보네?
아니, 그럼 장인어른 성실하다던 소문은 거짓말이야?
성실? 누구? 아버지가? 그게 무슨 소리야. 그 사람 입만 산 거 우리 공장이랑 거래하시는 분들 다 아는 얘긴데.
뭐? 나는 그것도 모르고.
우리 아버지 아주 악덕 고용주야. 여기 들어온 여사님들 직원분들 한 달 안에 나가. 처음엔 잘 대해주지. 그러다 본색 드러내면 다 도망치는 거야.
아니, 근데 당신은 왜... 아, 맞다. 딸이니까.
그냥 우리 엄마 너무 안 됐잖아. 매일매일 여길 뜨자 했다가도
그놈의 정 때문에 안 되는구나.
엄마가 무슨 죄가 있어. 나까지 가버리면 우리 엄마 정말 갈 데 없거든. 자기가 이런 데서 살게 된 게 나 때문인 것 같아. 정말 너무 미안해.
아니야, 그게 왜 당신 잘못이야. 잘못이라면 장인어른이 잘못한 거지. 아무튼 내가 무슨 수든 내야겠어.
한 달 뒤. 장모님, 몸은 좀 어떠세요? 아이고, 우리 사위 왔어? 몸도 힘드신데 일어나지 마시고 그냥 누워 계세요. 장인어른은요? 아, 그 사람 바깥에 화투 치러 나갔어. 어머님 그냥 두고 말이죠? 뭐 밤이면 밤마다 그러는데 뭘. 아휴, 그것보다 왜 이렇게 야위었어? 얼마나 빠진 거야? 아, 얼마 안 됩니다. 5kg 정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 어떻게 걱정을 안 해. 김서방이 힘이 좋으니까 직원도 거의 안 쓰고 떠맡기는 거 아니야. 전 그것보단 어머님 건강이 더 걱정인걸요. 다 때가 되면 가는 건데 내 걱정은 너무 하지 말게. 그것보다 우리 미정이가 더 걱정이야. 네? 미정이는 왜요? 걔가 아직 23밖에 안 됐는데 아까운 청춘 나 때문에 낭비하는 것 같아. 아니에요, 장모님. 그 사람이 장모님을 얼마나 아끼는데요. 내가 둘에게 미안한 게 많네. 내 몸 생각하면 꼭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고, 근데 또 미래 생각하면 자네랑 미정이 얼른 도망치라고 하고 싶고, 걔는 심지어 친딸도 아닌데 그 고생을 하고 있잖아. 네? 친딸이 아니라뇨. 걔도 보육원 출신이야. 자네 장인이라는 사람이 젊은 사람들 데려다가 일 시키려고 결혼시킨 거라고. 그럴 수가. 장인어른 정말 사람 아니네요. 내가 정말 미안하네. 미안해. 한 달 뒤.
아니, 왜 이렇게 굼벵이처럼 움직여? 어제 밥 안 먹었어? 빨리빨리 좀 움직여.
장인어른, 저 다리 불편한 거 안 보이세요? 말하기 전에 생각 좀 해보시죠.
그러니까 누가 다리 병신으로 태어나래? 아무튼 뭐 하나라도 마음에 드는 게 있어야지. 저 소금포대나 옮겨. 나 젊었을 땐 말이야, 100kg 그까짓 것 번쩍번쩍 다 날랐어.
아, 그러세요? 그렇게 힘이 좋으시면 어디 장인어른이 들고 날라보시던지요.
그게 뭔 소리야? 넌 어른 공경도 몰라? 이 나이에 이런 거 들고 다니면 허리병 도져서 안 돼.
왜 아직도 청춘이라고 다방 미스김한테 얘기하시는 거 제가 들었는데요.
<clears throat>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래? 없는 말 지어내지 마.
왜요, 사장님? 나도 사장님 그 힘 좀 보고 싶은데. 내가 읍내 가면 미스김한테 얘기 잘해놓을게.
<clears throat> 그래? 정말 얘기 잘해주는 거지?
혹시 장인어른 겁먹은 거 아니시죠?
겁은 무슨... 짜!
아유, 저 팔뚝 좀 봐. 잘한다, 사장님.
<clears throat> 내가 소싯적에 있지만 아유, 아유.
장인어른 괜찮으세요?
뭘 그러고 보고 있어? 얼른 앰뷸런스 119 불러.
2시간 후. 여사님 퇴근하세요? 아유, 일 끝났으면 얼른 이 지긋지긋한 공장에서 도망쳐야지. 아깐 정말 감사했어요. 여사님이 일부러 그러신 거죠? 역시 수남 씨는 눈치가 좋아. 아유, 근데 사장님은 왜 수남 씨를 못 잡아먹어서 난리래? 기 꺾어 놓으려는 거죠. 노예처럼 부려먹으려고. 치, 아유, 아무튼 진짜 인간이 못돼 처먹었어. 아휴, 그것보다 수남 씨, 내일 어떤 날인지 알고 있지? 네, 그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견학 오는 날이죠. 그래, 사장님이 그것 때문에 저렇게 들뜬 거잖아. 보쌈 프랜차이즈라서 김치 사용량이 어마어마하대. 다른 김치 공장들도 아주 사활을 걸었다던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봐야죠. 그래, 내가 수남씨 믿는다. 그럼 수고해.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사님. 다음 날.
아유, 부장님, 먼 길 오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뭐 마실 거라도 한 잔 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다른 공장들도 가봐야 해서요.
아니, 그래도 이렇게 귀한 걸음 하셨는데 뭘 또 다른 공장입니까? 여기서 편하게 쉬시면서 아유, 저 아래 읍내에서 술도 한 잔 딱.
그것보다 여기가 생산 라인입니까?
네? 아이, 네. 여기서 저희 김치가 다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기 눈에 띄는 분이 계시네요. 네? 아, 저놈, 아니, 저 직원이요. 다리 저는 거 보는 게 불편하시죠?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서 보기 좋네요. <laughs> 아유, 그렇습니까? 저 녀석이 고하지만 힘도 좋고 일도 잘하죠. 그렇습니까? 고생이 많았겠네요. 고생은 무슨 고생이요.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 사위거든요.
사위요? 가족분들끼리 사업하시나 봅니다.
아, 네. 마침 저기 나오네요. 야, 김수남! 당장 안 튀어와!
김수남이요?
네, 저놈 이름이 김수남이죠. 아무튼 느려 터져가지고. 에휴.
부르셨어요?
우리 김치 때문에 멀리서 와주셨어. 인사 제대로 드려.
안녕하세요. 김수남입니다. 편하게 돌아보시다가 가세요. 네, 수남씨. 반갑습니다. 혹시 언제부터 다리를 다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일주일 후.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대박이다, 대박. 우리 김치가 전국 보쌈집에 납품이 될지도 모르네.
우와, 정말 잘 됐네요. 그거 결과는 언제 납니까?
그건 그건데 너 좀 올라가 봐야겠다.
네? 제가 왜요?
거기 사장이 프리젠테이션 뭐 그런 걸 하라는데 널 불러오라네.
아, 그래요? 아, 그럼 제가 우리 김치가 얼마나 맛있는지 잘 얘기하고 오겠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계약 못 따오면 내가 하나 남은 그 다리 몽둥이도 딱 부러뜨릴 줄 알아.
정말 그러실 수 있으시겠어요? 제 팔뚝이 물로 보이진 않으실 텐데요.
<clears throat> 아니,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아무튼 응원으로 알겠습니다, 장인어른. <laughs> 일주일 후. 이야, 이거 빌딩이 도대체 몇 층이야? 너무 높아서 쳐다볼 수도 없네. 김수남 씨, 오셨습니까? 저랑 어딜 좀 같이 가시지 않겠습니까? 여긴 화장실 아닌가요? 제가 왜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들어오게. 자네가 혹시 김수남인가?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자네 혹시 허벅지 안쪽에 불로 된 흉터 자국 있지 않은가?
어떻게 아셨어요? 그건 우리 와이프도 모르는 얘긴데.
수남아, 내가 네 할애비야. 내가 얼마나 널 찾아다닌 줄 아니?
네? 할아버지라뇨?
이 녀석아, 네가 그 시장 바닥에서 내 손 놓지만 않았어도 네가 이렇게 살진 않았을 거다. 내가 널 얼마나 금이야오기야 키웠는데.
부장님, 이게 다 무슨 소리예요? 들으신 그대로입니다. 회장님께서 김수남 씨를 아주 오랫동안 찾아다니셨어요. 저도 하도 듣다 보니 공장에서 수남 씨 보자마자 알아챈 거고요. 조사를 좀 해봤는데 수남 씨가 저희 회장님 손자분이 맞습니다. 그럼 제가 버려진 게 아니고...
버리다니, 누가 누굴 버려. 교통사고로 가족 다 보내고 너 하나 겨우 살아남았는데 그런 너를 잃어버렸으니 내가 어떻게 살았겠냐.
할아버지, 난 그것도 모르고 우리 가족 너무 원망했어요.
얼굴 좀 보자. 너 왜 이렇게 말랐어? 밥은 잘 먹고 다니는 거지? 너 얼른 그 공장 정리하고 회사로 들어와라.
할아버지, 그럼 그 전에 제 부탁 좀 들어주시겠어요?
부탁? 그래, 뭐든지 말해봐라.
3일 후.
야, 이 굼벵이 같은 녀석아, 제대로 안 해.
아버지, 도대체 며칠째예요? 납품 떨어진 게 수남 씨 탓이에요?
너도 그놈의 입 좀 닥쳐라. 아무튼 고아년 놈들 주워다가 먹이고 입히고 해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기고만장해서는.
여보, 당신이 참아. 수남 씨, 저건 아버지가 화풀이하는 거잖아. 괜찮다니까. 그것보다 컨베이어 벨트가 또 말썽이야. 아무래도 오래돼서 그런 것 같은데.
그게 얼만데? 잘 쓰면 10년은 더 쓸 수 있다.
아버지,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 그것 때문에 저 사람 계속 고생하는 거 안 보이세요? 잠깐, 벨트가... 수남 씨, 자기 괜찮아? 말 좀 해봐. 난 괜찮아. 벨트가 갑자기 확 가동돼서. 어디 좀 봐. 피나잖아.
칠칠 맞은 놈 같은 이라고 기계 망가지게. 너 그거 망가지면 네가 사놓아.
아깐 10년은 더 쓴다면서요. 그것보다 당신, 저기 손님 왔다. 좀 나가봐. 귀한 분들이니까 잘 모시고.
잠깐, 저 차는 그 부장님 차 아니냐? 그 뒤에도 좋은 차도 오네. 아이고, 저 부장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역시 생각해보니까 저희 김치가 최고죠.
회장님, 조심히 내리시죠.
자네가 이 말식인가?
네?
아유, 회장님, 저같이 미천한 사람 이름도 아시고. 아유, 회장님, 왜 이러십니까? 잠깐 지팡이 좀 내려놓으시고. 이런 천벌을 받을 새끼를 봤나? 네가 우리 손자를 그 꼴로 만들어 놓고 무사히 하늘 보고 살 줄 알았어.
할아버지, 오셨어요?
오냐, 우리 손자. 잠깐, 그 손에 붕대는 뭐냐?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긴. 수남 씨 손가락이 컨베이어 벨트에 꼈어요. 저 사람 때문에.
뭐? 이 상놈의 자식 때문에 우리 손자가 다쳐? 안 되겠네, 박 부장. 깽값 청산해놔.
네, 맘 놓고 패시죠. 알아서 정리하겠습니다.
아유, 회장님, 제발 말로 하세요, 말로. 아유, 사위, 내가 잘못했네. 나 맞아 죽는 거 그냥 보고 있을 거야.
인간 같지도 않는 놈 패는데 누가 뭘 말려요. 오늘 삼도천 뱃사공이랑 하이파이브 좀 해보시죠.
아유, 아유, 살려주세요. 아유, 수남아, 나 좀 살려줘. 응?
아, 아직 살아계셨어요? 어쩌죠? 곧 하직하실 것 같은데.
야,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인간 아닌 분이 말이 많네요. 아무튼 이말식 씨, 우리 인연 정말 더러웠고 다신 볼 일 없을 겁니다. 할아버지?
그래, 여긴 나한테 맡겨라. 아유, 아유, 사람 살려!
그 후 요즘 저와 제 아내는 할아버지의 저택에서 지내고 있고요. 장모님은 전문 요양병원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인간 같지도 않던 장인과는 모두 연을 끊었고요. 빚더미에 쫓겨서 도망다닌다던데 곧 잡히겠죠. 저는 이제 곧 회사 경영 수업도 받을 예정인데요. 그 전에 할아버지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매일이 얼떨떨한데 기분 좋습니다. 이런 게 행복.